아프리카라고 하는 이 지역은요. 자, 이 대륙은 현 인류의 기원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우리 동아프리카 지역이 있어요. 동아프리카, 아프리카의 이 동쪽 지역은 현생 인류의 기원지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왜 그러냐를 봤더니, 자, 가장 오래된 인류 화석이 나오고요. 자, 이런 것들도 나오고, 그 다음에 구석기 유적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나오는 바람에 아, 여기로부터 사람들이 이제 살아서 뻗어져 나갔을 것이다. 뭐 이렇게 추론을 한다라는 거죠. 그 다음 아프리카는요, 굉장히 다양한 종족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. 다양한 종족, 또 그를 바탕으로 한 문화. 자, 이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남아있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 중에서는 가장 이전 거에 가깝게 가 있는 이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민속 연구 그리고 문화 연구 이런 것들을 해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아, 아프리카는 이러한 특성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